에이비엘바이오는 면역항암 이중항체와 뇌혈관 장벽 통과 플랫폼, 이른바 BBB 셔틀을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최근 한 달 사이에 임상개발, 재무 실적, 그리고 사업계약과 관련된 주요 이슈가 연달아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이 기간 동안 확인된 핵심 포인트를 종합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임상 파이프라인에서는 세 가지 주요 후보 물질이 눈에 띕니다. 첫째, ABL103은 진행성 고형암을 대상으로 한 1B 이상 임상시험이 승인되어 본격적인 병용치료 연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둘째, ABL111은 ESMO GI 학회를 통해 새로운 임상 데이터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셋째, ABL301은 파킨슨병 치료제로 글로벌 제약사 사노피가 주도하는 임상 이상 단계에 들어간 점이 중요합니다. 이는 연구의 신뢰도와 상업화 가능성을 높여주는 요소로 평가됩니다. 사업 부문에서는 ADC 플랫폼 관련 이슈가 있었습니다. 인투셀과 체결했던 라이선스 계약이 7월에 해지되었는데 해지 사유를 두고 양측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특허 불확실성을 이유로 제시했으나 다른 쪽에서는 이를 부인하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파이프라인의 일부 불확실성을 의미하며 향후 대체 기술 확보와 신규 파트너십 여부가 투자 판단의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무적인 측면에서 보면 2025년 2분기 실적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매출은 757억 원을 기록했고 순이익은 398억 원으로 전년 동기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이는 라이선스 수익 증가의 영향이 크며 향후 지속적인 매출원 확보 여부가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회사는 현금성 자산 1천억 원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 단기 부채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유동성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가 측면에서 에이비엘바이오는 최근 88,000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지난 1년 동안 최저 17,000원에서 최고 97,000원 사이를 오갔습니다. 이처럼 변동성이 크다는 점은 바이오 업종 특성과 맞닿아 있으며 임상 결과 발표나 파트너십 관련 공시가 있을 때마다 주가가 크게 요동칠 수 있습니다. 투자자는 이러한 event driven 성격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첫째, 면역항암 이중항체를 중심으로 한 파이프라인 다각화가 꼽힙니다. 둘째, 글로벌 제약사와의 협업을 통한 개발 파트너십이 진행되고 있어 기술 신뢰성과 상업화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셋째, 단기적으로는 실적 개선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뒷받침되고 있어 재무 리스크는 상대적으로 낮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반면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ADC 계약 해지와 같은 불확실성은 기술 경쟁력과 플랫폼 전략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회사의 가치가 임상 데이터와 파트너링 성과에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 연구 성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바이오 업종 특유의 주가 변동성은 단기 투자자에게 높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투자자가 집중해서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ABL103의 임상시험에서 첫 환자 등록 시점과 초기 반응, ABL111이 학회에서 공개할 구체적 데이터의 신뢰성과 확장성, 그리고 ABL301이 글로벌 임상 이상 단계에서 환자 모집과 데이터 수집을 어떻게 진행하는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분기 실적에서 단발적 라이선스 수익을 넘어 안정적인 매출 구조로 이어질 수 있는지 여부도 중요하게 점검해야 합니다.